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섬 제주, 제주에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 풍경공인중개사의 박인창 소장입니다. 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어, 한림읍 귀덕리입니다. 한림읍 귀덕리. 귀덕리이고 어, 과수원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과수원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는데, 이 과수원은 이제 도로변에 약 한 칠십 미터 정도 길게 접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 두, 두세 분 정도 같이 매입하셔도 아주 이제 적당한 매물이고요. 또 이제 그 도로, 이 과수원 앞에는 오수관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수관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다용도 어, 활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 어, 풀빌라나 아니면 뭐 상가, 뭐 상가주택도 괜찮고, 아니면은 한 두세 분이서 어, 전원주택 예쁘게 지으셔 가지고 같이 사셔도 좋을 듯 하고, 아까 제가 초, 초반에 보여드렸지만 여기서 이제 정면으로 한라산 뷰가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그리고 인근에도 이제 전원주택들이 좀 군데군데 있기 때문에 어, 외로이 이제 떨어져 있는 곳은 아닙니다. 마을 인근입니다. 귀덕리 마을회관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을회관 인근에 위치해 있고, 뭐 수도, 전기, 오수관까지 어, 갖춰져 있는 오늘의 이제 과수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매력적인 거는 안에 이제 어, 무허가긴 해도 어, 주택 한 동이 있습니다. 무허가 주택 일 동이 있기 때문에 귀농, 귀촌하실 분들은 조금 저걸 개조하셔 가지고 어, 저, 생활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어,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도로, 예, 길게 접해 있는, 어, 도로에 아주 길게 접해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도로 앞에 여기 오수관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수관이 연결되어 있고, 어, 시멘트 포장된 도로에 아주 길게 에, 접해 있습니다. 칠십 미터 정도 이제 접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아주 향후 분할하기도 아주 용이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고개를 돌려보면 저 앞쪽으로 어, 한라산의 모습이 이렇게 예쁘게 잘 나오는 곳입니다. 어, 토지는 이천구백칠십오 평방미터, 약 이게 구백 평 정도 되겠죠. 약 구백 평 정도 되는 토지입니다. 예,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자연녹지고 현황은 지금 이제 과수원, 과수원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이제 귀덕 마을회관 인근이고, 여기 버스 정류장은 걸어서 한 이 분 정도입니다. 그리고 어, 한림항, 한림 오일장까지는 차량으로 한 삼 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도초등학교, 어, 농협 하나로마트, 어도오름까지는 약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약 오 분 정도 걸리고요. 한림항, 비양도는 차량으로 한 칠 분, 뭐 한림 수산시장도 한 칠 분 정도고, 또 뭐 곽지해수욕장 한 오 분 거리고요. 협재해수욕장 한 십여 분, 제주공항은 한 차량으로 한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영어교육도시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예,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여기가 이제 본 물건 과수원입니다. 아, 본 물건 과수원이고, 여기 뭐 무화과 나무도 있고, 이렇게 이제 귤 나무도 있고 해가지고, 어, 육지에서 이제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은 내려오셔가지고 바로 이렇게 영업을 하셔도 좋고, 제가 지금 과수원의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과수원의 모습. 아, 무엇보다 이제 도로에 길게 접해 있어 가지고 향후 분할하기도 좋기 때문에 한 두세 분 정도 같이 매입하셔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자, 보시면 이제, 에, 앞에 지금 이제 창고로 쓰고 있는 곳인데요. 예전에는 이제 주택으로 사용을 하시, 했던 곳입니다. 예전에는 주택으로 사용했던 곳이기 때문에, 어, 다용도 이제 저걸 조금 개조하시면, 어, 주거용으로 사용하셔도, 어, 될 듯 합니다. 이게, 예, 본 주택은 무허가 미등기 건물입니다. 무허가 미등기 건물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향후 양성화는 해야 되는데요. 옆에 조금 더 이제 건축허가 받으셔가지고, 어, 귤 재배하면서 귤 가꾸면서 같이 생활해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건 지금 이제 무허가 건물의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귀덕도 이제 여기도 이제 <clears throat> 한림항하고도 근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마을, 마을 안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생활하시는데 정착, 제주에서 정착하시는 분들은 큰 애로사항이 없을 듯 합니다. 오늘은 한림읍 귀덕리에 있는 지금 과수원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분할하기도 용이하고, 음, 제주 귀농 귀촌하실 분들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다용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림읍 귀덕리, 귀덕리에 있는, 어, 무허가 건물 일동과, 어, 과수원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여기 이제 버스 정류장은 뭐 걸어서 한 이, 삼 분이면 되고요. 한림 오일장, 한림항, 비양도 선착장까지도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걸리고, 뭐 또 여기 이제 전원주택 짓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해, 제주하면 해수욕장, 에, 협재해수욕장, 어, 협재해수욕장하고, 에, 곽지해수욕장, 협재와 곽지해수욕장이 차량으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도 어도초등학교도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뭐 하나로마트든 뭐 한림항 가면은 또 이제 먹거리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제주 시내도 차량으로 한 사십 분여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는, 어, 오늘의 과수원이었습니다. 가격 또한 그렇게 이제, 어, 메리트 있는 가격대고요. 예, 요즘 이제 경기가 안 좋다고들 하는데 이제 제주 공항이 이제 고시가 곧 될 거, 될 듯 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제주, 음, 부동산 가격이 조금 이제 상승하리라 보고, 아마 토지의 매입 적기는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 법인이나 외지인 분들이, 어, 조금 매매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도 이, 이 정도 한 과수원 정도는 하나 가지고 있으면서 제주에서, 어, 즐거움을 한번 누리는 것도 어, 행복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또 여기는 뭐 토지 매입하시는 분들이 항상 물어보는 게 있는데 축사하고는 거리가 멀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축사 냄새 같은 건 없습니다. 현재 바로 오셔가지고 직접 과수원 운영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메리트 있는 거 한번 지켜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주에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 풍경공인중개사의 박인창 소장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